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첫 주일 우리 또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의 큰 대주제를 가지고 일월 달은 특별히 성령이라는 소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기다려야 시작된다, 기다려야 시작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 복음주의, 전 세계 복음주의 교회에는 아주 중요한 그런 계기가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올해, 올해 우리 한국에서 특별히 인천 송도에서 개최하는 아주 중요한 복음주의 세계 선교대회 하나가 있는데요. 로잔 대회라는 것이 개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함 그리고 존 스토트가 주축이 되어서 천구백칠십사 년도 스위스 로잔에서, 로잔에서 진행된 그 대회가 시초가 되었는데요. 이 대회는 전 세계 모든 지역에, 모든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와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서 복음주의 지도자들이 참여하면서 운동으로 확장되었고 이 오늘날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로잔 운동은 온 교회가 온전한 복음으로 온 세상을 전하자, 온 교회가 온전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자라는 그런 문장으로 축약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전 세계 영향력 있는 그런 복음주의자들, 사람들과 아이디어를 연결하는 핵심 그런 그것을 사역의 방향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잔 대회는 복음주의가 어떻게 다시 한번 전 세계에서 복음으로 영향을 미칠지 고민하고 그런 방향들을 설정하는 아주 중요한 대회인데 올해가 오십 주년이면서도 우리나라에서 열립니다. 역사를 잠깐 살펴보자면 천구백칠십사 년 스위스 로잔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필리핀 마닐라에서 이 차 로잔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에서 삼 차가 있었고, 교회에 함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나타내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우리 대한민국 인천 송도에서 특별히 오십 주년이 되는 해인데 이 사 차 기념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근본 로잔 대회를 앞두고 한국교회가 한 해 동안 사도행전을 본문으로 공동설교를 한번 진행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을 많은 목사님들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로잔 대회를 준비하면서 함께 우리의 말씀의 부흥을 꿈꾸고 또 특별히 이 로잔 대회가 가지고 있는 그 정신을 잘 나눌 수 있는 이 사도행전을 택해서 일 년 동안, 정확히는 사십 주 동안인데요. 사십 주 동안 하나님 말씀을 한번 함께 나누려고 이 공동설교 프로젝트를 진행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이 사도행전 공동설교를 하기 위해서 우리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사전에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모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광고 드릴 때 프로페짜이라고 그렇게, 프로페짜이. 원래 프로페짜이는 설교자, 예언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목회자들이 설교 준비를 위해서 월요일부터 이렇게 모여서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고 했던 그것이 모체가 돼서 나중에 이 모임에서 대학교도 세워지기도 하고요, 하고요. 또 신학교도 세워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모임을 통해서 많은 영적 영향들이 여러 곳에 미치기 시작했는데, 그것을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평신도들도 일반 성도들도 함께 공유하고 어, 나누려고 하는 그것이 프로페짜의 그 모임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마음교회도 이 복음주의 운동에 참여하는 동시에 말씀 부흥운동이라는 거대한 그 역사에 함께 동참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교회가 추구하는 성경 육십육 권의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고 교회가 움직이는 복음이 되어서 우리 온 땅에 전하자고 하는 우리 핵심 비전 그리고 핵심 가치들을 가지고 저희가 있기 때문에 이 정신과 부합하고 또 한국교회가 그리고 세계교회가 연합한다는 아주 중요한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함께 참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올 일 년은 오십이 주 동안은 하나님 말씀 그냥 여러분들이 듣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 동안 묵상해보고 주일날 와서 또 말씀을 듣고 또 삶 속에 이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적용하고 적용함으로써 어떤 삶의 역사들이 일어나는지 경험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사도행전인가? 왜 사도행전을 성경으로 택했을까요? 저는 이런 이유를 한번 뽑아봤어요. 첫 번째, 본질의 위기의 시대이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말씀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교회 타락은 본질을 잃어버리는 데 시작됩니다. 교회의 타락은 무엇이든지 본질을 상실하게 되면, 근본, 가장 중요한 걸 상실하게 되면 교회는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우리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교회들이 이 본질적인 것은 잃어버리고 비본질적인 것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두 번째 이유인데, 이 세속주의 도전이 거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속주의, 어, 포스트 모더니즘 이후에 우리 또 여러 가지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교회도 극장가처럼 우리 교회들도 극장을 여러 개 있는데 가서 선택해서 보는 것처럼 교회를 그렇게 선택하기도 하고, 또 학원처럼 우리 교회 안에도 많은 성경 프로그램을 통해서 무엇인가 지적인 것만 채우려고 하고, 또 쇼핑센터처럼 쇼핑센터에 가서 내가 좋은 것만 골라서 먹는 것처럼 취하는 것처럼, 혹은 치유센터처럼 이런 외부로부터 변형된 교회를 요구하고 있는 세속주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사도행전을 한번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초대교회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저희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교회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모하세요. 우리 초대교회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그런데 초대교회로 보시면 우리 사도행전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하지가 않았어요. 초대교회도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하는 핵심이 뭐냐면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문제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교회. 그래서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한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 덧붙이자면 여기에 사도행전은 계속 되어야 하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설교하고자 합니다. 사도행전을 마지막 장, 우리 수요예배 때 지난 이 년 동안 했었는데요. 마지막 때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을 읽으면 뭔가 조금 서운해요. 결론이 딱 맺혀, 맺어진 것이 아니라 열린 이렇게 결말로 끝나버리거든요. 소설을 읽었는데 한참 클라이막스에서 딱 끝나버린 것처럼 끝나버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십팔 장 뒤에 이제 사도행전의 후편은 바로 오늘 교회에게 이제 저희들에게 그 과제로 남겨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교회가, 아니 또 저희 교회가 이 사도행전 후편을 어떻게 이어가야 될지 그 흐름을 살펴보고 그 흐름 속에서 교회 역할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을 대략적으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저자는 누가예요. 누가. 이 사람의 직업은 의사였었죠. 이 누가복음과 연관해서 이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후편이다, 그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예를 들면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가 있는 것처럼 누가복음이 있었다면 누가복음의 두 번째, 누가복음 뒤의 이야기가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야기를 담았다면, 다음 말씀이라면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성령을 통하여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어떻게 확장되어지는지 이야기를 이 사도행전에 담고 있습니다. 아마 핵심 구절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터인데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떻게 예루살렘과 그 다음 뭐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는 이 말씀이 이 사도행전 전체의 흐름 속에 들어있습니다. 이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 꼭 시간이 되시면 암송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아, 사도행전이 그렇게 되어 있구나라는 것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지역이 있는데 방금 일 장 팔 절에 나왔던 것처럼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이방 땅, 땅끝까지 이야기, 이 그 지역이 이 사도행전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과 바울서신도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십삼 장부터는 사도 바울의 본격적인 전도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은 네 번의 이 복음 전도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네 번의 전도하는 동안에 이 사도 바울이 쓴 서신이 열세 권인데요. 열세 권인데 그 중에 열 권이 기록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안에서 열 권의 성경이 나온 거예요. 이 사도행전 안에서 엄청난 그런 이 성경이 바로 이 사도행전인 것이죠.
주요 인물은 뭐 여러 사람이 있지만 둘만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은 베드로가 주도적으로 사역의 주도권을 가지고 움직이고, 물론 그 뒤에는 성령이 계시지만 뒷부분에는 사도 바울이 이 선교하는 그 이야기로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사도행전의 핵심 키워드를 보자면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게 성령이에요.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증인되는 삶, 선교하는 그런 것을 명령하시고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 교회, 증인, 이 세 가지가 사도행전의 중요한 키워드예요. 한번 이런 단어들이 나올 때마다 말씀을 여러분이 읽을 때 잠깐 멈추고 왜 여기에 성령이 들어갔는지, 성령의 역할은 무엇인지, 왜 여기에 교회가 들어갔는지, 교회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된다면 훨씬 더 깊은 묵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사도행전의 가장 첫 번째 부분인데요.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내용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는 누가복음을 총 정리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그래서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전에 쓴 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그분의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고요. 두 번째로는 성령에 대한 이야기인데 성령이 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라는 이야기가 있고, 세 번째, 예수가 결정적으로 그리스도의 심을 증거하는 몇 가지 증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승천이거든요. 하늘로 승천하신 장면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성령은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그랬죠. 누가는 제가 잠깐 소개했던 것처럼 출신이 의사였어요. 의사. 상당히 지적인 사람이죠. 의사들도 어느 정도 과학적인 사고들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 의사입니다. 그런데 이 누가는 성령의 중요성을 여러 곳에서 이렇게 강조를 해요. 여러 곳에서 쉬지 않고. 지성적인 사람일수록 지적인 것에 집중하는데 오히려 이 누가는 영성을 더 중요하게 그렇게 여깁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뜨거웠을 때가 여러분 언제였었죠? 성경 공부가 많을 때가 아니라 정말 성령을 구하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살고자 몸부림쳤던 저희 어머니, 저희 할머니 세대는 글도 잘 모르셨어요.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도 몰랐어요. 목사님 말씀 듣는 게 어떻게 보면 고작 전부였는데 이분들은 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성령 가운데 행하도록 기도하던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누가는 지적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령을 중요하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누가는 누가복음에서 성령의 사역과 역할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사도행전을 보기 위해서는 누가복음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왜 그렇다고 그랬죠? 누가복음의 후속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령에 대해서 강조한 몇 가지 내용만 빨리 살펴보자면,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에 대해서는 성령이 충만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 대해서도 성령이 충만했다. 시몬이라는 선지자가 등장하거든요. 성령의 위로를 기다린 사람이었다. 그리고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장차 올 그리스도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험 받으셨을 때도 성령에 이끌려 시험 받았다. 그만큼 누가는 성령 이야기를 누가복음 초, 초반부터 그렇게 여러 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령의 중요성에 대한 누가의 태도를 보면, 누가복음에 보면 아주 중요한 몇 가지, 정말 누가가 이 성령을 중요시 여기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성령을 구하라고 촉구를 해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는 이 똑같은 본문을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가는 이 좋은 것이 성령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누가는 그 성령도 구하라, 성령 충만하도록 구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어느 정도 성령을 중요하게 여기냐면 다른 죄들은 용서받을 수 있는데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한다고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보면은 오늘 우리 사도행전에서 보게 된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사십구 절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라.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진다는 건 뭐냐면 성령을 이야기하거든요. 이게 누가의 마지막 이야기도 이 성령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누가에게 성령은 복음서를 사도행전으로 확장시키고, 그리고 사도행전의 이야기가 거기서 끝나지 않도록 하고 오늘 교회에도 이 성령을 보내주시고 어떤 역사들을 이루게 할지 기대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누가가 누가복음에서 그리고 사도행전으로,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후에 우리 교회에게 그렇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중요한 키워드 하나를 뽑으라면 역시 성령이에요. 자, 예수님도 성령으로 명령하신 장면이 있는데요. 우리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했다. 아까 일 절에서 앞부분은 뭐라고 했죠? 누가복음 총정리라고 그랬어요. 누가복음의 전체 내용. 근데 방금 읽어보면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있는데 누가복음도 똑같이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수신자입니다. 자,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을 이야기해요. 누가복음에는 이런 내용이 나왔다고 뒤에 설명하죠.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예수님도 어떻게 명령하셨죠? 그냥 명령하신 거 아니라 성령으로 명하시고, 여기 성령으로 명하신다는 말이 성령의 힘으로. 이게 예수님도 가르치실 때, 명령하실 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자의로 하지 않고 누구의 힘 안에서 성령의 힘으로 그렇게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의 사명이 증인의 사명 아닙니까? 이 증인의 사명도 일 장 팔 절에서는 그렇게 설명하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증인의 삶, 교회가 감당해야 될 증인의 삶을 이 감당하는데도 이 성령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이 일차적으로 핵심이에요. 핵심. 만약 사도행전에서 성령을 쭉 빼게 된다면 교회도 세워질 수도 없고 증인들이 전하는 그 복음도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핵심 기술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우리나라 에스전자의 그 반도체 기술은 세계 일 위예요. 우리 이 기업의 기술을 빼앗가려고 수많은 나라들이 스파이를 보내고 막 엄청난 많은 돈을 주겠다고 사람을 유혹하고 그 기술을 빼앗아가려고 합니다. 왜 그렇죠? 핵심 기술은 그 기업의 성패가 달려 있어요. 핵심 기술을 빼앗겨버리는 순간 기업도 몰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이 이 사도행전에서 바로 이 성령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에서 성령을 통한 역사들이 이곳저곳 나타나는데 오순절 성령의 역사, 사도들이 담대하게 그리고 말씀을 전했고, 또 베드로는 첫 번째 설교에서 무려 삼천 명이 예수를 믿겠다고. 이게 처음 교회가요, 베드로 설교 한 번에 삼천 명이 모이는 놀라운 역사들도 그곳에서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그때부터 막 자기 재산을 팔아서 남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가서 막 도와주고, 자기의 귀중한 것들을 내어주고, 교회들이 막 나누고 섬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교회가 한마음이 되었대요. 이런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칭찬하는 전무후무한, 지금까지 성경에 이런 역사들이 없는데 이 놀라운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 바로 이 성령님입니다. 전무후무한 역사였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뭘 생각해 봐야 되냐면, 우리 사도행전을 읽을 때 여러분 사도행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무엇을 꿈꾸죠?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막 교회가 부흥하고 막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이적이 일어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런 일들을 많은 분들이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꿈을 꿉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사도행전 우리가 교회가 되고 싶다고 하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빠져버리게 되면 사도행전에서 이 성령의 역사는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뭐냐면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기다림. 오늘 일 장 사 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이건 누가복음에서 했던 얘기예요. 아까 제가 읽었던 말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거 성령을 기다리라. 그렇게 성령을 기다려. 두, 중요한 두 가지 명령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두 번째로는 약속한 것을 기다려라.
예루살렘은 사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죠? 여러분들이 한번 사도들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에요? 성전이 있었던 곳이고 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적어도 세 번 정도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곳으로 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예수님 믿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예루살렘 바로 거기 있었던 감람산에서 승천한 곳을, 그리스도를 직접 경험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직접 경험했던, 자신들의 신앙을 경험했던 신앙의 가장 뿌리 같은 곳이 바로 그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예수, 예수님은 바로 그런 곳을 떠나지 말라고 그래요. 여러분, 뿌리를 하나 내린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또 뿌리를 내리되 깊이 내려야 그 나무가 바람이 아무리 세게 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의 예루살렘의 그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 농촌 살리기 한다고 막 청년들 막 농촌으로 좀 불러들이잖아요. 교회도 그런 헌신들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많은 청년들이 우리 광주만 하더라도 서울로 다 가고 싶어요. 광주도 대도시인데 서울로 다 가고 싶어요. 농촌을 살리려고 하면 수많은 정책들을 내놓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거기에 뿌리를 내리게 하려고. 저는 교회도 그러한 좀 운동들, 그러한 관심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교회에서 젊은 친구들이 잘 뿌리를 내리고 이 친구들이 자라서 큰 영적 고목이 되어서 이 세상 사람들이 그 그늘 아래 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와서 좀 쉴 수 있는 그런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 교회 자리를 잘 지키는 사람들, 우리 여기 오래된 권사님들은 아마 이 자리를 지금까지 지키면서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을지 상상이 돼요. 예전에 어른들은 정말 교회 와서 많이 눈물을 흘렸어요. 자기 자식의 문제도 있지만 교회 때문에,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어느 성도님의 고통 때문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오늘 이 교회가 있고 우리 한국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명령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기다려야 자라고 성숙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무 하나가 자라는데도 일 년이라면 일 년이 필요하다면 일 년이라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해요. 이 시간을 쏙 빼게 되면 절대 나무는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다림의 시간을 통과해야 성숙해지기 때문에 기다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제자들의 관심은 무엇이었죠? 육 절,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때까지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알게 되고 무엇이 더 중요한지 이 제자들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육적인 거였어요.
이스라엘의 회복, 이스라엘의 독립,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셨으니까 이스라엘의 정치적 메시아가 되어서 구원해 줄 거라는 그런 관심을 제자들은 갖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관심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말씀처럼 기다려라 하고 기다림의 시간이 지난 후에 성령 충만하게 난 후에 이 제자들은 그 다음부터 이스라엘 나라 회복을 이야기합니까? 독립을 이야기합니까? 아닙니다. 그 다음부터는 예수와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는 일에, 본질적인 일에 이들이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성숙한 믿음이 무엇인지 가장 중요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자라기 전에는 세상적인 걸 자꾸 요구해요. 내가 원하는 것들만 요구해요. 근데 믿음이 자라고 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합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있어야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기다림의 시간이 지난 후 달라진 것이 무엇이죠? 오순절 다락방에 기도하며 기다렸을 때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리고나 나가서 이제 무엇을 한다고요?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천 명이 예수를 믿었다고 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무엇에 집중했죠? 우리 성령 충만하기만을 그냥 집중했어요. 그냥 성령 충만하기만. 또 우리 성경에 아까 나와 있던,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도행전 교회처럼 교회가 막 한마음도 되고 막 왁자지껄하고 숫자도 부흥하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한국교회는 그동안 기대하고 기도했습니다. 이런 교회를 꿈을 꾸었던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성숙하지 않는 어린아이에게 칼을 맡기면 어떻게 될까요? 익히지 않는 과일을, 익지 않은 그런 과일을 먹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혹시 추어탕 좋아하시나요? 추어탕을 끓이려고 거기 모든 재료를 넣었어요. 근데 하나도 끓이지 않는 추어탕을 여러분이 먹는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배탈이 나기도 하고 몸이 이상이 생길 것이고 그것을 맛도 없을 것이고, 아니 그것을 거절할 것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거절하고 예수는 좋은데 교회는 싫다고 할까요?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서 축복은 받으려고 하고 자기 주장대로 예수를 믿으면서 복은 다 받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지 않으면서 믿는 척하려고 하는, 아직 익지 않은 우리의 미성숙한 신앙이 혹시 그렇게 만들지는 않았는지 한번 되돌아봅니다. 한국교회가 부실한 이유, 말씀이 없이 성령 없이 채우지 않고 기다림이 없이 섣불리게 덤벼, 덤벼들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엔진오일이 바닥난 자동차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열심히 달릴 수는 있죠. 어느 순간에 근데 이 엔진이 붙어버리고 말아요. 과열돼서 차도 망가지고 모든 게 다 망가집니다. 어느 순간에 폐차가 돼요.
나름대로 열심도 있고 나름대로 열심히 예수도 믿는다고 하는데 가끔 그렇게 뜨거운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이 신앙이 무너지는 이유는 이 엔진 오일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 없이 주님이 주신 힘이 아니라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되 잘 믿으셔야 합니다. 넘어지더라도 말씀대로 믿으면서 넘어지더라도, 아니 수천 번, 수만 번 넘어지더라도 말씀대로 믿으면서 넘어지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갓난아기들이 수천 번, 수만 번 넘어지고 나서 비로소 정상적인 걸음 한 걸음을 뗍니다. 그리고 또 수백 번 넘어지고 나서 두 걸음을 뗍니다. 그리고 수백 번, 수천 번 또 넘어지고 나서 세 걸음을 뗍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아장아장 뒤뚱뒤뚱 걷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정상적으로 걷는데 아무런 문제 없이 걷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좀 더디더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세상적으로 볼 때는 넘어지기도 하고 상처를 입다 한 입는다 할지라도 말씀 안에서 걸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대로 살려다가 실수한 것은 괜찮습니다. 실수하지 않으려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은 오히려 더 위험하고 신앙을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성숙해지고요, 바르게 볼 수 있고 바르게 걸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기다리며 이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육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누가 이루어 주신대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들의 문제는 자꾸 내가 교회를 무엇인가 이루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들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이 앉아야 될 자리에 우리가 올라가지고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때가 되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니, 언제가 되면요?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죠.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그 다음 뭐죠? 기다려. 좀 넘어지더라도, 좀 내 신앙에 실패하는 것 같더라도 때로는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 하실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인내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브라함도 인내를 가지고 기다렸대요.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기다려라. 이는 너희로 어떻게 한다고요? 온전하고 구비하여. 그 다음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저는 올 일 년 동안 우리 사도행전의 말씀을 이렇게 설교해 나갈 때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 한번 저도 걸어볼게요. 이 말씀 솔직히 하나님 저 한 걸음 걸어, 아니 한 걸음도 못 걷고 제가 말씀 들어 살려다가 넘어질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자 한번 그래도 한 걸음 한번 떼보려고 하는 그렇게 노력해 볼게요. 그럴 때 여러분의 믿음의 걸음들이 한 걸음 한 걸음 힘이 생기고 어느 순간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주님과 동행하고, 아니 이십팔 장을 넘어서 이십구 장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그 기다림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신앙을 새 출발하게 하는 귀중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주관하시게 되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그 주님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